이 얼만큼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나 똑같이.
이 정도?
성우 이렇게 조금 넣고.
이만큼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성우가 저어봐. 장갑 안 해도 돼.
이 정도 맞지, 엄마?
응. 저어봐. 저어서 넣고 또 조금 넣고.
내가 넣고 싶.
너가 넣어봐.
간식배는 따로 있다. 그거 유튜브 잘 되면 좋겠다. 제목이 간식배는 따로 있다야.
음,
어, 투명색인데?
음. 또 넣어서 녹여봐.
내 옷을.
펭귄? 아니구나. 뭐 괜찮아. 사과 먹방 할 때도 그거 루돌프 입었어.
음, 음.
이렇게 묻어.
최대한 녹여래. 잘 녹여. 잘 저으면 녹겠지.
내가 넣어보게. 같이.
음,
이렇게 다 해도 돼요. 이렇게 깜깜해서 터도 돼요.
음,
이렇게 색깔이 된다.
음, 음,
나 포양 넣어서 텄다. 나 포양 좋아해.
음.
무지개. 좋아, 다 무지개.
우와, 너무 많이 넣었다.
이모, 엄청 많나?
이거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색깔이 나오긴 하나, 하얀색이?
최대한 모두 녹이는 게 좋대.
모두?
응,
임성우는 더 녹이면 진해질 것 같은데?
응,
거의 뭐 포도주스인데?
응.
얼만큼 더 녹일까? 들어가자마자 그거 투명색이 돼가지고.
그 알갱이 같은 거 없이 녹이면 되지.
우와.
너무 잘 저어. 응,
엄마, 이렇게 이거 초딩토딩 이거 위험할 수 있어.
응,
여기 손 꺼내면 여기 톡 하면 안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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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아, 배터리 닫고. 엄마,
오빠 저어줄게.
냉.
나 아빠 침인데.
응. 그럼 엄마랑 바꾸자, 아빠랑.
응.
나 아빠 침인데.
부어, 부어.
응.
부어, 부어.
나 아빠 침인데.
성우야, 이거 잡고 여보랑.
난 그냥 엄마 침해.
그래. 성우 좀 젖으러 좀 열심히 해, 성우야.
엄청 빨다.
엄마 그만 해도.
또 넣어.
너 저어줘? 그럼 줘봐.
이 정도?
더 넣어.
더?
나도. 나 혼자 얘기해.
응. 살살 잘 저어. 살살 잘 저어봐.
위험한 물체.
미엄미 미엄 미엄.
임성우 갑자기 나타나서 뽁뽁이 누르고 있는데?
응. 잘 저어봐. 집중해서.
더 넣어.
응.
쏟으면 안 되니까 이거 잘 봐.
더 넣어.
우와.
더?
빨리 딴 하지 말고. 이렇게 잘 저으라고. 가루 이렇게 남아있잖아, 하얀 가루가.
토양이다니.
하얀 가루?
근데 이 가루가 남아있으면 안 되니까 잘 저으라고.
왜 검은이요?
아, 쉬워.
어, 누구 방구 꿨어?
어?
야, 동영상 다 찍고 있다 지금.
<laughs> 알아. 방구가 마려운 건 어떡해.
다 넣어봐.
뭐 동영상 찍기 전에 방구를 다 낄 순 없잖아.
더 넣어. 더 넣어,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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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직도 투명색인 거 보면은 아예 색깔이 없는 거 같은.
넣어봐, 또.
네?
한 번에 다 넣고 해봐.
수명이 다 커지고 남은.
응?
한 번에 다 넣어.
다 넣어.
응.
다 넣었다.
아, 이게 다 클 때 이거를
내가 검은 이거 할 거야.
다 넣어, 다 넣어.
달아주나 보다.
이제 검은 이거 할 거야.
확 넣어, 확.
확?
검은. 섞어고 우리는 검은이지.
야, 이거 불합 맞아?
미안해요. 이렇게 토질 해지.
이거 아빠 세게 저으면 회오리도 가능하겠는데. 어, 야, 뭐해. 임성우, 너 갑자기 왜 나타나?
<laughs> 아이고, 성우야.
아유야. 막는다! 최대한 막는다.
누나 방해하지 말고. 눈 성우
막았또. 니 거.
넣어.
이렇게 이거 만들지 마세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더 녹여야 돼.
더 넣어, 더 넣어.
기다려봐.
그다음에 장갑.
흘리는 거 반인 것 같아.
또 장갑 끼고
마지막에 다 넣을까요?
음.
아니.
저봐, 저렇게 잘 안 녹아. 잘 저어도. 응.
엄마 장갑 넣어야 돼. 장갑 어디 넣으면 되지?
안 뜨거워?
안 뜨거워. 뜨거워야지 이게 녹는 것 같은데.
아, 가만 내비둬, 성우야. 가만히 좀 내비둬봐.
여기에서 검은이요 줘야 돼.
응?
토양 검은색도 있고. 내가 검은 토네. 얘는 검은이야.
그만 넣어라.
어, 그만?
음. 이거 포화된 것 같아.
그게 뭐야?
이 용액이 이 용매에 뭐라고 해야 되냐?
가루가 녹지를 않아, 이제.
가루가 더 이상 녹지 않아. 물에 녹을 수 있는 한계에 됐다, 이게.
그럼 저 남은 가루는 어떡해?
됐나?
응?
됐어?
저 남은 가루는 어떡해?
그래서 물이 뜨겁게 해라는 거는 이게 뜨거운 물에서 잘 녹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 같거든?
뜨거운 물은 더 부어, 그러면?
부으면 안 되지.
그래?
그럼 몰수가 틀려지니까 안 되고, 이걸 더 녹이려면 물 중탕시키듯이 뜨거운 물 옆에 두고 부어야 돼.
뜨거운 물에 담궈?
그치.
그럼 컵에다가 뜨거운 물 담글까? 뜨거운 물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
그래도 우린 거의 다 넣었어.
우와.
우리도 많이 넣었어.
엄마 팀 거의 없는데? 우리 이 정도 남았어.
다 때려 넣었어, 우리는.
헐, 우리 이 정도 남았어. 그래서 검정색이 됐구나. 우린 언제 하얀색 되나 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장갑, 장갑.
잠깐, 잠깐. 잠깐 노예했다.
우와. 양념 펀치다.
우와. 잠깐 노예했다야.
양념 펀치다.
더 넣어봐요.
더.
네.
아니, 적고 있는. 탈탈탈탈. 더?
다 넣어버려, 그냥. 다 넣어버려. 응, 됐어.
다 넣었어.
응.
하얀색이 되는 것 같기도 하면서 안 되는 것 같고 이것은 무엇이냐.
아, 누나 한참 나도 알았어.
그래도 아빠가 엄마보다 잘 젓지 않냐?
앵링, 앵링, 앵링.
아빠 더야, 아빠 더야, 아빠 더야, 아빠 더, 아빠 더야, 엄마 이거, 아빠 더, 엄마 이거, 아빠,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안 터져.
아유, 안 터져. 제발 터져라. 터졌다.
더 잘 녹는 것 같아요?
아니, 물이 따뜻해지려면 시간이 있어야 돼, 이거.
음.
내 통감 빼주세요.
맘바라람 맘밤바라람 맘밤바라람.
이렇게.
이거 그냥 퐁당 터트리면 되는 거겠지?
아빠 포양이에요. 여긴 포양, 여긴 엄마.
설명서를 읽으세요.
설명서. 이거라고 3분이 지나고 그거 뚜껑 닫지 않고 3분
엄마가 포양이에요.
알았어, 알았어.
지나고
넣어봐, 넣어봐. 여기도 우리 넣어보자.
뒤집어지지 않도록 잘 넣어준대. 어이구.
나 탕감 줘요. 나 탕감 안 껴.
안 껴도 되는 거야.
탕감.
저거 장갑도 안 껴.
이렇게 안 껴도 되고 껴도 돼.
어려운 거는.
빨리 대라, 빨리 대라, 얼려대라.
괜히 다 넣었다.
왜?
잘 안 녹는다.
조금 기다려볼까?
엄마 포양됐어 여기.
근데 최대한 다 녹이라고 했으니까 안 녹아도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맞대기?
냉.
그렇긴 한데.
누나 못하겠네. 멜롱 멜롱.
에헤이. 동생 그걸 뺨을 그걸 때리면 뺨에 막 묻잖아.
냉.
정우 세수해.
응.
엄마 세수 시켜줄게. 누나 미안하다고 해, 정우한테.
미안해.
동상 다 찍고 있다.
이걸 멈추기를 누르면은
나중에 편집해야지.
편집을 할 수가 있어?
뭐 해봐야지 뭐.
편집해주세요.
어, 성우야 거의 다 녹은 것 같아.
맞아. 머리 파티기.
정우야, 누나 때리면 안 돼.
누나가 만들었잖아.
다음에 네가 정식으로 할 거면 아빠가 아빠 카메라 충전해줄게.
아. 오.
그럼 그걸로 업로드 할 수 있어?
그걸로 동영상 찍고 편집한 다음에 유튜브에 업로드 해야지.
응.
자기 걸로 넘겨주면 되잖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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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비켜.
그게 돼?
안 돼! 안 된다고! 슉. 대박.
자, 우리 성우 이제 이거 넣어보자.
으아아.
너 뭐?
으아아.
어?
뭐?
요거, 요거.
뭐? 응. 상관 껴.
장갑 안 껴도 돼.
3분 동안 공기가 들어가게 기다려야 된대.
저무 또? 저무 엄마 내가 할게.
아, 아, 기다려야 된대?
3분 동안.
아, 기다려야 된대.
타이머 식을 때까지 기다린다는 거야.
아, 기다려야 된대, 성우야. 기다려야 된대.
엄마 포양됐지?
응, 보라 됐다. 우리 기다리자.
보라가 아니라 뭐 거의 포도주스인데?
응.
<laughs> 엄마.
뭔가 맛있어 보이.
나도 맛있어 보여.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이거 식을 때까지 기다려.
나도 저을래.
알겠지?
응.
그러면 식을 때까지 이거 그러면 정리하고 버릴게. 이 비닐봉지 필요 없으니까.
응.
알겠지?
이거도.
그거는 성우야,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 끈에 이걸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묶는 거야.
어.
장식.
아. 우리는 엄마 팀이지. 하하하하.
뭐야?
왜?
이거 수정인지 모르겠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가 있다.
뭐야?
음.
겉에 있는 거구나.
하지 마. 이거야. 우리도 해도 돼요. 나도 해도 돼요.
많이 녹았는데?
잠시 성우팀으로 갑니다.
응.
자, 카메라 보이죠?
아니야, 너무 많이 놀랐어, 엄마야. 자, 됐어, 성우.
임성우.
자, 이거 했어. 성우 거 했어. 그건 누나 거야, 성우야.
많이 녹은 거지?
알겠어. 근데 뭐
아, 형 거야.
Thank you.
해야지?
이거 식을 때까지 여기 정리하고 기다렸다가 이거를 이렇게
응, 이제 그만하자. 응, 이제 식을 때까지 기다리고.
아니, 장갑.
장갑은 안 해도 된다고.
3분 동안 기다려, 기다려.
장갑 낄 거야.
응. 이거 성우도 저거 지훈이도 이거 할게.
장갑 안 껴도 돼.
장갑 낄 거야.
이거를 해가지고 넣으면 돼.
장갑 낄 거야.
성우야, 이거 전부 다 끼쳐. 밥.
장난치지 말고.
아,
못해야지.
타이머는 약하네?
응.
아니요?
다 죽었나? 이게 뭐야?
이게
사람이다요. 응? 누나, 갖다 먹어봐. 갖다요.
싫은데?
갖다 먹어봐.
아, 싫어, 싫어.
난 갖다 먹어볼게.
싫어, 싫어,
생강기호 해, 그러면.
아빠가 카메라를 열었다.
아빠, 네.
아빠가 카메라를 열었다. 아, 재밌는 거 찾았다. 재밌는 거 찾았다. 이거 찾았다.
자, 니네 아빠 아주 제대로 해 찍어줄라나 보다, 야.
뭐야, 뭐야, 뭐야. 나도 이거 찾았네. 아.
오, 알겠어. 빨리 식어라.
아.
빨리 식어라. 식어라.
뭐야, 지금 이것이.
과연 식어라. 과연 식어라.
녹고 있어, 안 녹아.
빨리 열어라. 빨리 열어라. 얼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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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라.
전에다.
어휴. 시원해져라. 시원해져라.
전에다.
시원해져라. 시원해져라.
아래래.
시원해져라.
아이, 지훈아.
시원해져라.
이거는 카메라 먼지 저기 할 때 하는 거잖아.
이거 뺐어? 이 새끼들이. 너 자꾸 그러면 안 하니까 이거.
안 돼.
가. 자, 임지훈, 우리 3분 기다리는 동안 쉬싸고 물 먹고 할 거 다 하자.
예. 나 식사잖아.
나물 먹다가 뿌리마.
빵. 뺑뺑 뻥뻥.
성우 물 줄게, 일로 와. 성우 뭐, 너 물 먼저 먹자.
끝.
오. 오.
성우 찬물.
다 맞네.
또 줘?
다 먹은 거야, 다 먹은 거야.
조금만 안 돼. 씻다고 와.
시원해.
씻다고 와. 지훈이는 이제 지훈이도 물 먹어.
야, 너 여기서 선 뺐니?
뭐? 아니?
왜 선이 없지?
어.
아유.
지훈이 물 먹어.
자, 3분 동안 기다리자.
왜 여기다 선이 없어졌어?
당근이랑 치워도 돼요.
얘네 무슨 이렇게 바람 나오는 것 같다, 근데?
3분 동안 기다려야 돼.
응.
장갑 껴, 그냥. 장갑 끼고.
너네 이거 다 하고 손 닦아야 돼.
하이는 장갑, 하이는 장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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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 가, 딴 데. 안 보이지? 안 보이는 거 맞지? 어, 보이는 거 맞지?
왜? 3분 동안 기다릴 동안 여기가 기다리래. 내 창성 후 3분 후.
무슨 소리야.
이 선이 이 선인데 몇 개 없어졌어.
참을성 없음.
이거 빼지도 않았는데 이게 왜 없어졌어?
임성우 거. 이거를 어떻게 하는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하는 내가. 허리, 허리, 허리.
누나 이렇게 장갑 껴.
안 껴도 돼, 이건 물이야.
난 뜨거운 거 만들었어.
빰, 빰빰, 빠바바바바, 빠바밤, 빠밤, 빠바바, 빠바밤, 빠바바바바,
난 뜨거운 거 만드는데. 아, 뜨거워, 푸나 거. 이렇게 켜도 돼요? 3분이 뭐지? 누나 3분 뭐야?
빠바바바바바. 1, 2, 3, 4, 5, 6, 7, 8, 9, 11,
이만큼이야?
야, 3분 지난 거 같으니까 넣어.
1, 2, 3, 4, 넷. 이거를 잘 넣어야 된다.
장갑 껴야 된다.
동그라미.
오.
오, 맞아, 맞아. 지훈이처럼 넣으면 돼.
그 다음에 이걸 넣고 크록스
성우도 쓰러지지 않게.
안
아, 이거
마개.
튀어졌나?
가, 손 닦고 와.
안 튀어졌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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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바닥에 떨어진 거 못 봤어.
쓰러졌어.
어디?
왜?
임성우 쓰러졌어.
어? 쓰러졌다고?
어.
어떻게 쓰러졌어?
막대기로 세워.
뒤집어졌어.
아예 이거 뒤집어지지 않게 하는 거래. 잘 됐니 이번에는? 뭘 보여야지 알지?
불빛, 그래, 불빛. 보여?
아니, 저기 손전등 갖고 와봐봐. 잘 안 보여.
기다려봐.
됐나?
모르겠어. 쓰러지지 않게 잘 넣어야 되는 거래.
아, 쓰러졌어, 쓰러졌어.
그래? 어떻게 알았대? 나 선생님도 못 찾았는데.
아니, 지금 여기 보여. 하얀 게.
오케이, 그렇게 조금만
응.
뒤집어야 되는데?
응.
뒤집으면은 집게. 아빠, 엄마 집게, 집게.
나 이거.
잠깐만.
이거 어디?
지금 안 보여.
잡았어.
잘 됐다, 잘 됐다.
아, 이거를 이렇게 해서 더.
잘 된 거겠지?
안 집에서 버렸어.
손전등 봐봐봐, 손전등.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됐어.
아, 가서 이제 손 닦고 와, 이제.
뚜껑 덮어.
땡.
뚜껑 덮어. 살살 덮어라. 그렇지. 진지윤처럼 저렇게.
살짝, 살짝 얹어놨어, 그냥.
응.
비누로 손 닦고 와. 세수도 해, 성우는. 아까 누나가 볼 터치해가지고 너 세수도 해야 돼.